데드리프트 할 때도 스쿼트하고 똑같아.
네.
코어를 잡으려 그러면 이 발이 굉장히 중요해.
음.
우리 몸하고 이 무게를 다 지탱하고 있는 게 발바닥이야, 그지?
네네.
여기서 얘부터 이리 나가버리면은, 어?
예.
내가 하체할 때 보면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무릎이 나간다는 거는 앞꿈치 쏠리게 돼 있어.
아, 예.
이 무게도 앞에 있고 내 중심도 앞으로 자꾸 가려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몸이 자꾸 이렇게 세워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초보자들은.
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 내가 이 코어를 딱 잡아놓으면은 발바닥 약간 뒤꿈치 쪽에 중심이 와가 있어. 해보면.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앞쪽으로 가게 돼 있어.
아, 알겠습니다.
네가 한번 잡아봐. 원래 너 하던 대로 해가지고 발바닥 중심이 어디에 와 있는지 한번 느껴봐. 처음에 내려갈 때 발바닥이 앞쪽에 오는지 뒤쪽에 오는지 해봐. 어디 와 있어?
앞쪽으로 가요.
어.
그래서 여기에 힘을 엄청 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러니까 네가 자꾸 이게 세워지는 거야, 허리가.
음.
근데 이제 고관절 쪽으로 뒤로 쭉 빼봐.
이 상태로 한번 해볼까요?
어, 그 상태로 해봐. 뒤로 쭉 빼봐. 앞꿈치가 들리지?
예.
뒤에 딱 오지?
예.
중심이 이래 잡혀야 돼.
아.
오케이, 됐어. 데드리프트를 하면은 무게중심이 뒤에 와 있어야 돼. 왜냐하면 이 무게가 앞에 있지.
예.
그럼 내 몸의 중심은 뒤에 와 있어야 이게 중심을 잡아줄 수가 있어. 같이 앞으로 가버리면 내가 허리가 못 버텨나는 거야.
음.
알겠지? 우리 사람 몸은 이래 서 있잖아.
예.
중심이 약간 뒤에 있어.
음.
왜냐하면 척추가 뒤에 있단 말이야.
예.
척추가 있고 그 다음 갈비뼈가 이렇게 쫙 나와가 있단 말이야.
예.
그럼 척추를 그대로 따라가 딱 내려오다 보면 무게중심 뒤에 와 있어.
음.
그러면 무게중심이 뒤에 있다는 거는 뒤에서 중심이 흔들려 버리면 한 방에 무너져가 넘어지게 돼 있어.
예.
앞으로는 잘 안 넘어져, 우리 사람이.
예.
스케이트 같은 거 타면 있잖아. 어떻게 앞에 중심을 넣을 때는 앞으로 가가지고 안 넘어지려고 이런단 말이야.
예, 이렇게.
근데 스케이트 같은 거 타다가 뒤로 한번 딱 중심이 흔들려 버리면 무조건 엉덩방아야. 그건 중심 못 잡아내. 원래 있는 중심이 흔들려 버리기 때문에. 알았지? 그래 우리 사람 몸의 중심은 뒤에 있어.
음.
알았지? 데드리프트도 그렇고 나중에 하체할 때 스쿼트 같은 것도 그렇고 딱 해가지고 일어날 때 있지. 항상 뒤꿈치 쪽으로 힘을 줘야 돼.
음.
그러면 내가 몸이 안정감이 있어. 그러면 이 데드리프트를 할 때 있지. 딱 잡고 중심 뒤에 왔지?
예.
여기서 가볍게 할 때는 괜찮아.
네.
중량을 많이 꽂았을 때는 여기서 있지. 이거 힘으로만 일어나는 게 아니야.
음.
발바닥으로 밀어줘야 돼.
같이.
발바닥으로 쫙 밀면 있지. 여기 중심축이 있지.
네.
힘을 꽉 주면 이 저항하는 힘이 쫙 일어날 수 있단 말이야.
아.
이 발이 중심이 안 잡혀버리면은 이 허리 힘을 못 써. 그래 이게 앞으로 딱 쏠려버리면 허리를 못 쓰는 거야. 무조건 못 쓰게 돼 있어.
예.
자, 이제 요걸까지 네가 이해를 했으니까 이거는 이제 책에 안 나오는 거야.
예.
이거는 제가 운동을 해가지고 다년간의 경험상을 이제 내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운동했을 때 현역 때 데드리프트 하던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데드리프트 이래 해가지고 이렇게 했지.
예.
그러면 이쪽 등이었단 말이야, 그지?
네.
나는 여기서 승모근하고 같이 해버려.
아.
데드리프트는 주로 여기 기립근 쪽으로 주 근육 운동 타켓이란 말이야, 그지?
예.
그러면 승모근은 위에 있단 말이야.
네.
승모근하고 내가 다 같이 해버려, 나는.
어떻게 이게.
데, 데드리프트 하면서 그대로 shrug를 해버리는 거야. Shrug는 승모근 운동이란 말이야, 그지?
예.
자, 이봐. 여기서 승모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면 승모근 shrug 할 때도 바벨 넓이는 있지, 광배하고 있지, 승모근 하부하고는 같이 간다. 그리고 이 넓이 그대로 잡는 거야.
네.
그대로 이렇게 올린단 말이야, 승모근을.
예.
이렇게 shrug 하는 거야.
아.
그럼 봐. 여기서 이게 shrug야.
예.
이게 승모근 운동이야. 그러면 여기서 데드리프트 하면서 왔지? 하나, 둘, 쭉. 다시 또 제자리로 왔지? 쭉. 그러면 봐. 등 전체가 다 되지, 이제는.
예. <laughs>
아랫등, 윗등 다 되고 있는 거야, 이러면. 이건 내가 현역 때 선수 생활 때 내가 나는 데드리프트를 이렇게 했어. 해봐.
예, 이거는 좀.
이 shrug 할 줄 아나?
저는 그냥 지금까지는 다 펴고 이 상태로 이렇게만 했었거든요.
어.
근데 오늘 한번 선생님께 배우는 대로 한번 해- 예.
어, 한번 해봐. 이거를, 자, 잠깐만. 딱 펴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오해를 하지 마세요. 편다 그래가, 팔을 편다 그래가지고 틀린 거 아닙니다.
네.
펴면은 광배근 쪽으로는 힘이 안 들어오고 기립근 쪽으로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내회전을 해서 광배근 힘을 주고 기립근하고 같이 쓰라는 겁니다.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 그대로 쭉 이렇게 한번 해봐.
음. 알겠습니다.
됐어. 여기서 살짝 올려.
이게 좀 그냥 이게 약간 사
어. 힘이 다 들어왔어요 지금. 자, 엉덩이 뒤로 쭉 빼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쭉. 그렇지.
와.
위에서 딱 멈춰. 어, 착 내리고. 아니, 바로 내려가면 안 되지. 착 내려오고 이제 출발이야.
착 놓고 이렇게 라인업 세우고.
그렇지. 다시 라인업이지. 하나 둘 쭉. 또 착 내리고 라인업 착 잡고. 그렇지. 착 내리고.
옳지, 잘하네. 쭉! 자, 여기서 내려가. 브레이크 잡고 내려갔지?
네.
스톱! 여기서 하나, 둘, 쭉! 그렇지. 더. 딱 멈추고, 하나, 둘. 옳지. 됐어. 나.
와.
느낌 어때?
여태까지 제가 했던 데드리프트랑은 완전 다른 방.
어, 등 전체가 이제 다 움직이지.
예.
그, 여러분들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데드리프트 있죠? 이 자세만 잘 나오면은 이거는 자동으로 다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따라하고 싶으신 분은 순서가 이렇습니다. 여기서 출발.
예.
여기서 하나, 둘 내려갔지?
예.
여기서 딱 멈췄다가 하나, 둘, 쭉. 쫙 제자리. 다시 쭉. 여기서 팔을 다 펴, 이렇게 빼는 거 아닙니다. 그대로 라인업. 계속 등에 힘을 긴장을 주셔야 돼요. 여기서 쭉. 착 놓고. 그러면 이거야. 여기서 일어나서 슈럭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 내려갔다가 처음부터 같이 허리 기립근 일어난과 동시에 똑같이 같이 출발. 착. 여기 갔다가 멈췄다가 하나, 둘, 축. 착 제자리 오고. 요거 운동 잘만 익히시면 데드리프트 하는데 아랫등 윗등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나중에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 운동 진짜 괜찮아요. 한 번만 더 해봐.
예.
중요한 게 여기 힘을 주려고 그러지 말고 얘를 싹 탁 들어.
예.
팔꿈치 옆으로.
이게 좀.
어깨를 드는 게 아니고. 자, 준비. 엉덩이 뒤로 쭉 빼고. 그렇지. 하나, 둘, 쑥. 그렇지. 조금 더 내려가. 무릎 밑에까지.
예.
하나, 둘, 쭉. 옳지. 잘하네. 옳지. 이 어깨를 귀에 붙이는 느낌.
예.
하나, 둘. 그렇지. 아주 잘한다. 오이, 등 근육 잘 움직이는데. 쭉. 그렇지. 잘한다. 하나, 둘, 쭉. 옳지. 됐어. 오케이.
와.
오케이. 오이, 잘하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어, 언제 선생님께 이런 운동 배워보겠습니까?
자, 음. 오늘 하여튼, 어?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했는데, 이 영상으로는 내가 전달하기가 저는 최대한 한다고 하는데, 이래 어떨 때는 좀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 영상을 두 번, 세 번 계속 반복해 가지고 제가 특히 강조하는 말이 있을 겁니다. 반복되게 설명하는 거. 그걸 잘 귀담아 들으시고 이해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잘 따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최정훈 시범자하고 열심히 했는데, 응? 앞으로 데드리프트 이제 이렇게 한번 해봐. 알지?
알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했다.